신명기 5장 7절입니다. 신명기 5장 7절 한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269페이지 부분 신명기 5장 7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아멘. 우리 사상교회가 날마다 감사하자라는 표를 가지고 올 1년을 지내고자 하기에 감사에 대한 설교로 십계명 강해를 1년 동안 수요 예배 때 제가 기회가 되는 대로 설교를 하고자 합니다. 혹자는 도대체 십계명과 감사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묻기도 합니다. 상관이 매우 있습니다. 개혁신앙 전통 가운데 죄인이 구속의 은혜를 받았다면 그 이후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일까라는 질문은 핵심 질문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에 대한 대답으로 십계명의 원리대로 살면 됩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십계명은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의 원리로 지켜야 하는 계명이라는 것이지요. 지난번에 나는 여호와다라는 제목으로 십계명 서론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나의 얼굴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제1계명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나만 바라보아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 관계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으로 요구한 계명은 바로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입니다. 여기서 나 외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내 얼굴 앞에서, 나를 제외하고 혹은 내 앞에라 직역할 수 있습니다. 이 단어가 나타내는 바는 하나님을 제외한 그 무엇이나, 하나님과 대립되는 그 무엇이나, 하나님보다 더 높은 차원의 그 무엇이라도 사랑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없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가장 사랑한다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일, 하나님을 다른 것보다 더 사랑하는 일의 중요성은 예수님께서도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에 그를 따르던 많은 사람들은 메시아가 오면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는 정치적 상황에서 해방될 것이며 가난과 궁핍의 삶에서 벗어나 물질적 번영을 누릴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부푼 기대를 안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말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좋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찬물을 끼얹는 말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정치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자신들이 생각하는 평화로운 상태를 기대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자유케 되고 물질적으로 풍요케 되고 자신들은 한자리 차지하게 되는 평화의 상태를 메시아가 가지고 올 것이라 생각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자신 앞에 있는 오신 메시아로서 여겨지는 분이 그것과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9장 6절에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의 탄생을 평강의 왕이라 예언하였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에서 목동들에게 나타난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향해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노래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께서 화평 그 자체이며 화평의 전달자로 오셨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영적 문제이든 세속적 문제이든 그 어떤 종류의 문제이든지 간에 복을 기원할 때 화평을 덧붙여 말하곤 하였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나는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이 말이 뜻하는 것은 충격적이게도 바로 유대인들이 생각하던 그 화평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실로 인간의 본질적인 화평을 위해 오셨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절대적인 화평을 성취하기 위해 오셨고 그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그의 백성들에게 검을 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던져진 그 검은 이 땅 위에 죄악된 질서를 척결하고 죄로 인한 투쟁과 분열과 전쟁을 제거하고 불의와 악을 정복하는 데 사용되는 것이었습니다. 뻔히 예상되는 전쟁이 아니라 긴박하고도 급작스러운 전투적인 상황 속에서 검이 그들에게 던져진 것입니다.
죄악된 이 세상은 메시아와 그의 통치를 완강히 거부하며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완성되는 것을 끊임없이 반대하고 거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전투의 가장 치열한 격전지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독론적이고 종말론적인 자의식 가운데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불화하게 하려 하는 것이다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인륜과 도덕을 무시하는 저질스럽고 사악한 종교가 바로 기독교다라고 생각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니지요. 복음을 위한 열정과 교회를 향한 봉사를 위해 가족의 불화와 반목을 야기하거나 가족을 무시하고 외면하고 그것도 안 되면 원수로 여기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헌신봉사의 신앙이 가족들의 일에 소홀하게 되고 이로 인해 적지 않은 갈등과 분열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복음은 우리 속에서 제약된 풍습과 제약된 심성에 본질적으로 저항하고자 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불화하게 한다라는 것은 신자와 불신자들을 둘로 나누어서 신앙의 문제에 있어서는 마치 물과 기름처럼 결코 둘이 연합될 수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혈연적이고 인본적 사랑보다 더 큰 사랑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것보다 더 우선하여 자신을 사랑해야 함을 강조하셨던 것입니다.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란 말은 가족 사랑을 전면 부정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할 것을 인정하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일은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의 제1의 의무요 본분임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가족을, 예수님보다 자신을, 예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께 합당한 자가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보다 다른 어떤 것을 더 사랑하는 자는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에 부적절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의 수준에 머물지 않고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의 인생 가운데 누구를 가장 사랑하셨습니까? 누가 여러분의 가슴을 가장 빨리 뛰게 만들었습니까? 생각만 해도 행복하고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고 만나고 싶어가지고 자꾸 시계만 쳐다보게 되고 이름만 떠올려도 웃음 짓고 사랑이 넘쳐났던 바로 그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지금 당장 생각나시지요? 혹시 예수님이십니까? 혹시 예수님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죄인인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주신 예수님이라 우리는 말해야 되지 않을까요? 목숨까지 주셨는데, 어느 누구도 나를 위해서 목숨을 주지 않는데 예수님께서는 목숨까지 주셨는데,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해서 나 외에가 함의하고 있는 바는 하나님을 제외한 그 무엇이나 그 누구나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됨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일이, 여러분이 바라는 일이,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이, 여러분이 생명보다 귀하게 여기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그렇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더 소중하게 여기고 더 사랑하고 더 가치 있게 여기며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 바로 그것이 여러분에게 우상이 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 앞에 다른 것을 두는 행위는 우상숭배 행위이고, 하나님의 얼굴 위에 다른 것을 올려놓는 행위는 실질적인 배교 행위입니다. 제1계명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상숭배란 자신의 말씀 속에서 자신을 계시하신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 대신에, 혹은 하나님 옆에 다른 존재를 만들거나 혹은 다른 것을 가지고 그것을 신뢰하는 일입니다. 역대상 16장 26절에서 다윗은 노래하기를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다 하였습니다. 이 말은 만국의 모든 신은 무가치한 것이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이란 뜻입니다. 다윗은 만방의 모든 우상들이 그것의 숭배자들을 위하여 아무것도 행한 일이 없음을 강조합니다. 이와 대조하여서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라고 말합니다. 참 하나님이라 말할 수 있으려면 그가 창조주이어야 하지 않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늘을 창조하신 분이시다라고 다윗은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에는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을 하여 그의 일의 결국은 멸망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우상 숭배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상 숭배가 잘못된 것이며 우상 숭배가 무가치한 것이며 우상 숭배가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일인 줄 잘 알면서도 삶의 현실 속에서 너무나도 자주 반복적으로 하나님 위에, 하나님 옆에, 하나님 앞에 더 귀하고 소중하고 사랑하는 것들을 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서 진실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날마다 인지하고 사신다면, 여러분께서 진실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존귀하심과 하나님의 높으심을 안다라고 말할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죄의 진노를 발하시는 하나님이 무서워서 그 얼굴 앞에서, 그의 얼굴 앞에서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는 일을 감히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내가 속한 작은 사회 공동체 안에서도 그곳의 최고 권력자가 가장 싫어하는 일을 우리가 하지 않듯이 우리의 삶 속에서 진실로 우리의 창조자요, 구원자요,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이 제1계명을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만을 섬기나라는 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입니다. 먼저 다른 신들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참된 신들이 있다는 것을 인정한 말이 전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은 이상하고 헛된 신들 혹은 존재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당시 고대 근동지방에서 널리 행해지던 다신숭배 행위뿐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위하고 섬기는 각종 유무형 존재들을 염두에 둔 말입니다. 이어서 두지 말지니라는 조금은 부드러운 말로 느껴지지만 보다 정확히 번역을 하면 결코 두지 말라라는 강한 금지와 부정을 나타내는 절대적인 금지 명령인 것이지요.
레위기 19장 31절을 보시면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셨습니다. 신명기 18장 12절을 보시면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흔히 신들린 자 혹은 신기 있는 자들이나 무당들을 믿지 말라고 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증히 여기신다 하셨습니다. 그것들을 너무나도 가증히 여기시기 때문에 그와 같은 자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쫓아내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쫓아내시는데 오늘날 무속인들의 수입 상당 부분이 기독교인 손님들에 의한다는 것은 참으로 웃지 못할 일인 것이지요. 이곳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교회는 있는 듯합니다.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불의한 자들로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를 피하고 우상에게 자신을 멀리하라고 하신 이유는 바로 고린도전서 10장 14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고 하신 것과 같이 그들이 바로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너희가 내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야 하지 않겠느냐? 내가 너희들을 나의 백성으로 택하였고 나의 이름을 위하여 너희들을 위해 일하였으니 우상 숭배를 피하고 내게 사랑받는 자답게 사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라고 하셨을 때에 우리가 듣기에는 내 앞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는 말 자체가 매우 부정적인 것으로만 보입니다. 하지만 이 계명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히려 매우 긍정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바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나만 유일하고 참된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하는 그 존귀와 영광을 드려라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십계명 중 첫 계명이 상당히 충격적인 것입니다.
왜 이것이 상당히 충격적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유일성을 처음부터 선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왜 상당히 충격적인지 아십니까? 당시의 문화는 다신교적 사고 가운데 녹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고 속에서 자신이 섬기는 신의 강함의 여부에 따라서 자신들의 생사화복을 논하였기 때문입니다. 내 신이 강하면 적군의 신을 이겨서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고, 내 신이 약하면 적군의 신이 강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전쟁에서 패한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관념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든 신들을 거짓으로 여기고 용납하지 않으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참 신으로 인정하고 섬기라라고 처음부터 명령하고 있으니 제1계명을 받아들이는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매우 파격적인 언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1계명의 말은 여호와께서 계시지 않는 곳이 없는 한 언약 공동체에 속한 개인들 모두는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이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출애굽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이스라엘을 자신에게로 부르신 것으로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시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자 하시는 행위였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에게 주어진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에게 자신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임재 앞에 혹은 그 임재 안에 포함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제1계명은 어느 누구도 다른 신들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택한 백성이요 제사장 나라요 특별한 소유인 이스라엘만큼은 다른 신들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우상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우상 숭배를 이스라엘만큼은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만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이름이 주어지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주어지고 나의 사랑이 주어진 자들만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1계명을 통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사모하는 것처럼 모든 우상 숭배를 피하는 것입니다. 혹여나 지나가며 장난으로도 높이 쌓여져 있는 돌탑에 돌을 얹거나 재미로 점을 치거나 사주팔자를 보거나 별자리에 따른 오늘의 운세를 챙겨 읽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혹자는 위대한 신앙의 위인들을 추앙하고 그들을 기념하는 날들을 의미 있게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이 뭐가 문제냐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기독교인들 가운데 위인들, 그분들을 우리가 좀 더 사랑하고 기도하고 섬기는 건 괜찮지 않느냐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보다 좀 더 나은 신앙의 삶을 살았던 성인이라 할지라도 그들 역시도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인해 죄 없다 함을 받는 존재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는 거부해야 합니다. 유일한 중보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기도를 해야 하며 성인들은 우리의 기도를 듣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8절에서 9절을 보시면 사도 요한은 말하기를 지금까지 너희들이 읽은 이 서신의 내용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다. 내가 들었고 내가 보았고 내가 너희들에게 그 보고 들은 바를 전하고 있다. 하지만 나를 경배하지 마라. 나는 경배받을 대상이 전혀 못 된다. 오직 나로 보게 하시고 나로 듣게 하시고 나로 붓을 들게 하신 하나님만 경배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4장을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를 일으키는 놀라운 이적을 행하였습니다. 이에 무리가 바울의 한 일을 보고 그들의 방언으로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라고 큰 소리로 기뻐했습니다. 바나바는 제우스, 바울은 헤르메스라 불렀습니다. 그뿐 아니라 루스드라 시 외곽에 있는 제우스 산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을 들고 와서 무리와 함께 바나바와 바울에게 제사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에 바나바와 바울이 옷을 찢으면서 소리쳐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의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사도 요한도 바나바도 바울도 사람들이 그들을 섬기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아무리 능력 있는 설교자라 할지라도, 부흥사라 할지라도, 기적을 일으킨 목사라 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와 동일한 사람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우리와 동일한 타락된 본성 가운데 태어났으며 이 땅에서 죄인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이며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듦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비천한 피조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냉동건사라는 분의 간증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냉동건사. 왜 냉동건사라는 말이 붙었냐면 이분이 죽어서 병원 냉동실에 사흘간 있다가 다시 살아나서 사흘 동안 냉동실에 있는 동안 천국과 지옥에 가서 많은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이 소문이 퍼지자 여기저기서 이분을 모셔가지고 간증을 들었고 전도집회 강사로 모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에 냉동건사란 분의 얘기는 완전히 지어낸 이야기라는 것이 밝혀져서 시끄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더 가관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신의 간증이 거짓말이라는 게 들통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냉동건사라는 분이 말하기를 거짓말이건 참말이건 그게 뭐가 그리 중요합니까? 교인들이 은혜 받았으면 됐고 헌금 많이 냈으면 됐지. 은혜가 된다면, 교회가 성장만 할 수 있다면 과정에 있어서 불법과 거짓은 충분 조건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와 같은 생각도 은혜의 탈을 쓴 우상숭배요, 교회를 위한다는 미명하에 하나님의 눈을 가리고자 하는 우상숭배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인간도 우리에게 다른 차원의 존재로 신성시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고 하셨을 때에, 다른 것을 허용하지 않으셨을 때에 하나님 외에 이 세상에서 경배받을 만한 것은 그 어느 곳에도 그 누구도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 아무리 유능한 목사라도, 제 아무리 능력 있는 부흥사라도 경배받을 만한 이유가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누구만 영광 받아야 됩니까? 하나님만 영광 받아야 됩니다. 은혜의 탈을 쓴 우상숭배를 멀리하시고 은혜의 탈을 쓴 교회를 위한다는 그 잘못된 방법론에 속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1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하나님으로 올바르게 인정하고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이 진실로 여러분의 신앙이요 고백이길 바랍니다. 오직 여호와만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시기를 고백하길 바랍니다. 오직 여호와만이 여러분 앞에 계신 분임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는 복을 받는다 하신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말씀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기보다는 모든 피조물을 버리고 세상 모든 것을 포기하기까지 하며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최고로 사랑하는 삶 사시는 우리 사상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찬송가.